네, 안녕하세요. 이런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 수익 내게 됩니다. 첫 번째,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급등하고 더 올라간다 라고 하시는 분, 그리고요, 현재 이 종목에 크게 물려있거나 정신적으로 좀 불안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마지막으로요, 계좌가 파랗게 손실이 나고 있다, 이 세 가지에 해당하시는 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결국 시장은 대응하면 되고, 대응을 통해서 종목에 대해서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영상 진행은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재료 및 뉴스 체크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핵심 모멘텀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겁니다. 그걸 통해서 차트를 통해서 대응 타점, 즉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매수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한 핵심을 공개해 드릴 겁니다. 차트의 맥, 핵심을 짚고요. 그 다음에 이 대응 전략까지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대시세 검색기를 통해서 히든 종목 딱 하나 추가로 공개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네이처셀 재료 체크하면 난리가 났습니다. 현재 네이처셀 주주들이 식약처를 고발을 해버렸죠. 고발 사유가 뭐예요? 바로? 바로 이해충돌 사유입니다. 이해충돌이 뭐냐면 관련, 한마디로 경쟁 상대에 있던 대표가 심사위원이었다. 바로 품목허가를 심사했던 그 심사위원 중에 한 명이 경쟁사 대표였던 거예요. 그럼 뭐예요? 약사법 위반입니다. 약사법 위반. 약사법에는요, 뭐가 있냐면 이 경쟁업체나 이해관계가 충돌되는 부분에 대해서 관계가 있다라고 한다면 배제되는 게 맞습니다. 막말로 내가 경쟁사 대표라고 해봐요. 근데 경쟁사가 품목허가를 신청을 했어요. 임상 삼상 잘하고 품목허가 신청하면 우리 회사 주가 날아갈 거 뻔한데 결국은 품목허가 심사해주겠어요? 이거? 안 해주죠. 이해 충돌이 걸려있다. 당연히 주주들은 화나는 겁니다. 그래서 식약처를 고발했고요. 지금 이와 같이 피켓 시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매우 큰 문제고요. 지금 관련 약사법 보면 뭐가 있냐면 심의위원회 위원회 제청 및 기피사항이 있습니다. 약사법 바로 제십사 조의 삼 항이고요. 뭐가 있냐면 당사자는 위원에게 공정한 심의 의결을 기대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아, 경쟁사잖아요. 경쟁사. 경쟁사 대표가 심사위원이다? 당연히 공정한 심의 의결을 기대하기 어렵잖아요. 누가 봐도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이 있고, 당연히 기피 신청을 할 수 있는데 기피가 안 받아들여지고 품목허가가 거절나버렸죠. 이와 관련해서 이거는 명백한 약사법 위반이다. 그래서 기소를 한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 주주들이 이백육십삼 명, 소액연대 주주들이죠. 식약처 공무원, 사립대 의대 교수 다 누구예요? 심사위원들이었습니다.
돈 먹었다는 얘기죠. 돈 먹고 같이 카르텔을 형성해서 네이처셀에 대해서 품목 허가를 하지 말자. 주관적인 판단에 대해서 애매모호하게 답변하자. 이 정도만 하더라도 허가 결정이 안 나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약사법의 빈틈을 노렸다. 다 누구예요? 심사위원들 아니에요. 애매모호한 것들은 어때요? 이렇게 회의록도 참석위원이 누군지 기재도 안 했습니다. 기재도 안 했다는 얘기는 공정성을 담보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날림이죠, 날림. 심의위원 자체 구성 자체가 잘못된 상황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네이처셀 어떻게 대응하냐? 회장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소명자료 검토 중이고 반려, 반려 사유에 대해서 극복이 가능하다. 소명자료 보니까 대략적으로 어떤 상황이 있냐? 우선은 약사법 들고 있고요. 두 번째 뭐냐면 임상 유의성, 요거 주관적 판단으로 한 부분에 대해서 뒤집기 위해서 자료 제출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충분히 법무적으로 이 부분 해결할 수 있고, 어느 누가 임상 삼 상까지 성공해서 딱 품목허가 절차만 남았는데 이걸 반려시키냐고요. 기획적이고 날조되었다. 피해는 지금 주주들이 입고 있죠. 주주들이 모여야 됩니다. 지금요, 일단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뭐가 있어요? 임상적 유효성 부족이라는 반려 사유 자체를 뒤집기 위해서 추가 소명자료 제출하고 있고, 이미 준비돼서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법무적인 검토 진행 중이고, 지금 식약처에서 말하는 품목 허가에 대한 반려하자 없다라는 건 그냥 언플입니다. 언플. 언론 플레이인 거죠. 언론 플레이. 결국 자기네들이 결정했던 카르텔을 뒤집지 않기 위해서 돈 먹었던 놈들이 전체적으로 똑같이 목소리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요, 이런 이슈, 임상 삼 상까지 끝나서 주요 이해 충돌 사유가 발생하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는 법적인 부분에서 쉽사리 해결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악재도 아니다. 이거 해결되자마자 떡상 V자 만든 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재료 자체가 깔끔하다. 지금 허가 반려 모든 사람들이 의문표를 표시하죠. B위원, C위원, D위원 내용들 한번 보면요, 다 주관적으로 판단을 했어요. 주관적으로. 과연 그냥 이게 맞냐, 이게 유의성이 있느냐, 이런 식으로 그냥 의문표를 던지니까 허가 반려가 나와버렸던 거예요. 얘네들은 적극적인 의사를 개진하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물음표만 던져주더라도 품목 허가가 날 수 있는 그런 사항들을 알고 있었던 거죠. 이미 경쟁사 대표가 포섭된 그 카르텔 자체에서 같은 위원들 돈 먹은 애들이 이런 식으로 심사 의견을 냈다. 그래서 결국 반려를 했고, 이거 고발 조치 들어갔고 조만간 해결될 겁니다. 왜냐? 임상 자료만 본다 하더라도 제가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삼상 자료에 임상 유효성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검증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품목 허가도 신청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임상 삼 상까지 진행 끝난 사안이라는 거죠. 마지막 행정 절차였는데 이 행정 절차에서 똥 뿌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심하시고요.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공매도 거래금지 적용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도 마지막 받아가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이제 숏커버링 들어와야 되는 시점에서 마지막 털기 위해서 한 번 더 주가를 폭락하기 위한 재료를 만든 거다라고 저 충분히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차트만 본다 하더라도 제가 기존에 이야기 드렸던 이 매물대 있죠? 이 매물대 만원 매물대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음봉이 나왔을 때도 이 세력들이 순매수로 거래량을 받쳐줬다. 그리고 여기서 매집했다. 매집했다는 확실한 증거가 드러납니다. 왜 음봉에, 왜 음봉이 떨어질 때 이렇게 순매수로 받아냈을까? 과연 누구였을까? 체크해보면 지금 제이피 모건입니다. 제이피 모건. 이 제이피 모건들이 주포입니다. 주포. 지금 매집하고 있고요. 야금야금 물량들 지금 모아나가고 있는 모습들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나갔던, 기존에 던지면서 주가를 흔들었던 세력, 모건 스탠리 이 새끼들 이제 빠져나가고 있죠. 손바뀜이 세력 간에 이어지고 있다 라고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발 흔들리지 말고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은 어차피 결국 세력들의 손바뀜이고 세력들 손 바뀌었을 때 잡아줬던 거래량을 터치면서 순매수로 매집했던 세력이 결국 실체가 드러났기 때문에 지금 이 만원 매물대 어때요? 분할로 접근하셔서 어때요? 분할로 모으셔라. 그리고 차트상 강력한 지지 구간이다. 기존 매물대죠. 기존 매물대. 결국 파동상 한번 틀고 그 다음에 어떻다? 이 갭자리 반드시 메꿔준다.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여기에 갭자리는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메꾼다. 결국 이 소송이나 이 논쟁들 다시 한번 해결되면 최소한 이 자리 만 구천짜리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갭자리는 구십구 퍼센트 필승 목표가 자리다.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제가 떠먹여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지금 뉴스적인 분석과 모멘텀, 대응 타점 이야기 드렸고요. 그 다음에 매수 매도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와 관련해서 네이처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만들어 놨고요. 피피티 파일로 사십육 페이지 정도 됩니다. 관련 법 조항부터 그 다음에 중간에 어떤 식으로 회의록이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세부적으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비중, 세력들의 일, 이, 삼 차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이 자료 신청하신 후에 받아보시고 그냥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돼요. 유치원생도 할 수 있게 이 가격에 매수하고 이 가격에 매도하라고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대신에 이 자료 받아보시고 뭐예요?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채널 성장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당부 말씀, 제발 자료 신청하시고 받아보신 다음에 주변에 좀 공유 좀 하지 마세요. 공유 좀. 예, 세 명 걸렸습니다. 세 명. 우리끼리 먹고 수익 좀 내자고요. 이 자료들 퍼지면 결국 수급 꼬입니다. 더 흔들고 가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에게 마이너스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이 대응 전략 자료집 신청하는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이 번호로요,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 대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요, 세부적으로 일 차 목표가, 어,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삼 차 목표가까지 주요 구간에 대한 핵심 목표가와 이에 대해서 매도 대응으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체 내용 보시면 이렇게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 안에 세부적으로 미공개 자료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 발표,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력들의 매집 추이까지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흔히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 개미들이 그동안 정보의 격차를 통해서 수익을 놓친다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와 관련해서 이러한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내용까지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부적으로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요, 주요 차트의 주요 매물대, 대응하실 수 있는 매물대죠. 눌림목 자리 다 표기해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리와 매도 시그널 자리까지 함께 포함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 자료를 받으신 이후에 주로 세력들의 목표가와 구간들을 체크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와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뭐가 있어요? 실적 추이에 대한 전망과 차후의 모멘텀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으로 저는 감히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종합 선물 세트다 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시간이 만약에 좀 부족하시다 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이 보통 이십에서 삼십 페이지로 구성이 돼요. 하지만 시간이 좀 부족하고 촉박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추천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아래 나와 있는 추천 비중, 이 딱 네 가지만 참고하셔도 종목 대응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우리의 매매를 하는데 핵심적인 이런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대응이라는 측면에서 이 종목에 대해서 차후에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지, 그리고 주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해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상단의 번호로 신청을 해주신다면 어때요? 네, 이 자료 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신청을 하셨는데 발송이 안 됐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뭐 지인 번호나 또는 개인 번호로 다시 한번 발송을 해주신다면 제가 확인 후에 최우선적으로 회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시장이 좀 반등을 하니까 전체적인 종목들 올라오고 있긴 한데 현재 전체 종목으로 따졌을 때 어때요? 물려있는 종목도 많으시죠? 현재는요, 지금 여러가지 홍, 정보의 홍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뭐 유튜브도 있겠고, 그다음에 카카오톡방, 그다음에 텔레그램, 여러 가지 뭐 매체들은 있겠지만 결국 이거, 이런 정보를 보면서 우리는 지금 제대로 된 판단을 좀 하고 계신가요? 나에 대한 보통의 매매 기준을 갖고 계신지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이런 매매 기준 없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렇게 방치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우리는 이러한 정보의 홍수에 살고 있지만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핵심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핵심은요, 결국 매매 타이밍이에요. 내가 산 이후에 오른다 하더라도 이후에 내리게 되면 어때요? 급하게 팔게 되죠. 하지만 다시 반등하고 이러면서 어때요? 우리가 느끼는 건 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왜 팔면은 어때요? 더 올라갈까? 이런 근본적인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물려있는 종목, 그 다음에 단기로 투자했지만 지금 억지로 중장기 종목으로 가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여러 가지 투자를 하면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과연 개인 투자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떠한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고민을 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주식이든 어떠한 투자 매매든 바로 추세를 알아야 바로 성공할 수 있다. 이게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지만 이런 추세를 파악하는 것도 과연 이게 정말 상승 이후의 눌림인지, 정말 상승이 끝난 다음에 추가 하락이고 하락 추세의 시작인지 정말 판단하기가 어려우셨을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기존에 갖고 있던 많은 기관들과 외인들, 그 다음에 일부만 갖고 있던 이런 정보의 격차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거나 아니면 흔들린다거나 개미털기에 당하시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은데, 그와 관련해서 저는 제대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바로요, 선택과 집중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장은요, 즉 돈이 들어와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고요. 일단 뭐예요? 재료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결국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이루어진 다음에 올라간다. 시세가 상승으로 올라간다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제발 이 시장에서 주도 테마만 매매해라. 그리고 세력의 수급에 대해서 어때요? 시그널을 포착하고 매매한다면 이 추세 자체만 온다, 안다 하더라도 우리는 뭐예요? 바로 주식 매매가 쉬워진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영상을 찍을 때 이 부분을 강조를 드립니다. 주식은 전쟁터다. 전쟁터인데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무기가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설마 지금 맨손으로 이 전쟁터에 뛰어든 건 아닌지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했죠. 이 주식시장과 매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핵심적인 원칙은요, 우리가 뉴스나 재료가 나오면 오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전에 세력들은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있고요. 이 차트 구간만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게 세력들이 더 올리기 위한 개미털기 파동인지 아니면 진짜 하락인지 이거를 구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추세 자체만 파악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주식시장이다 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정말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갭자리, 어, 메꿀 확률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이런 자리만 찾는 방법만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핵심 기법만 공유하고 이야기 드려도 우리 절대 주식시장에서 털리는 일이 없을 겁니다. 개인 투자는 어때요? 뉴스만 보고 평생 매매하다가 그냥 물리죠. 내가 살 때 고점, 내가 팔면은 더 올라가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이러한 경우들을 언제까지 겪으실 겁니까? 맞으시죠? 자, 그와 관련해서 저는 최근에 어때요? 이런 세력 매집과 추세 매매만 하더라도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카톡방을 통해서 어때요? 무료 추천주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률 두 배 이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뭐 유명한 종목이죠. 셀바스 A라고 해서 에이아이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려고 했던 그 첫 스타트, 네, 이번 연도 초죠. 그때쯤 만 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드리고요. 현재는 얼마예요 이게? 이만 원이 넘었죠. 무려 두 배 이상의 수익률을 거뒀다. 또한 비중 또한 이런 종목은 제대로 실어서 제대로 수익을 내면서 대시세의 상승의 초입을 잡고 이후에 급등하는 파동을 발라먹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파, 카톡방 같은 경우 이렇게 급등주를 요청을 드리면 어때요? 이렇게 장전에 그날 당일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위주로 선별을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후에 어때요? 예, 상승이 나면 주요 구간에서 대응 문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요, 보시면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종목들 받았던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셨습니다. 뭐 금양도 있고요. 제노코, 뭐 보성파워텍, 한미글로벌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올리지만 이 금양이란 종목은 어때요? 전체적으로 대추세의 첫 스타트 포인트를 잡아서 이후 급등나는 부분에 대해서 대시세 상승 수익률을 어떻게 해요? 제대로 발라먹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타나 급등주 같은 경우는 먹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또한 일, 이 주 안에 전체적인 수익 종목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첫 번째, 주도주 매매를 한다. 두 번째 뭐예요? 세력의 수급의 종목만 매매를 한다. 이 두 가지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추세가 상승으로 꺾였고 그 다음에 어때요? 내리더라도 비중을 태워서 추가적인 상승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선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장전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요청을 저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숫자 일 또는 어, 숫자 삼으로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포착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하고 이 종목을 어때요? 장전에 발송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수가 보합하든 또는 지수가 일부 하락이 조정이 나오든 또는 지수 자체가 상승하는 상승장이 나오든 지수에 관계없이 당일 급등 단타 종목에 대해서 또 당일 수급이 가장 강해서 최소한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으로 장전에 미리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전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때요? 네, 장전에 여덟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십오 분 사이에 당일 추천 종목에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주도주 섹터이고요. 당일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는 종목이고요. 세 번째로 장전 동시호가 매매에서 이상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들 위주로 이런 종목들을 드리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 종목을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좀 해주시고 있으세요. 뭐 코코 메모리지, 우린 비티에스, 코이즈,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러가지 당일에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란 종목들은 다 신호가 나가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시장이 하락이든 시장이 상승이든 또는 보합이 되든 이 지수에 관계없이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이상은 최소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종목을 잡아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매 시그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가, 그 다음에 손절가, 그 다음에 투자 포인트, 아주 손절이 짧죠. 이렇게 손절이 짧은 구간 같은 경우는 추가 상승분에 대한 기대 수익은 높은 반면에 어때요? 내려간다 하더라도 짧게 잘라내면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 라고 강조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최초에 잡아드리는 이러한 실시간 매매와 타점을 통해서 차후 재료가 추가로 터지거나 그 다음에 수급이 끊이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홀딩해서 좀 더 추가적인 수익을 통해서 어때요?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한 주 동안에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이게 큰 금액이 아니다 하더라도 소액이라 하더라도 어때요? 수익률 자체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트레이딩도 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먹을 종목, 그 다음에 스윙해야 될 종목 같은 경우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만 보고 이렇게 수익 매매를 하기 때문에 짧은 기간 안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보시다시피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먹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종목 자체에서도 큰 비중으로 투자하지 않고 소액으로 투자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소액, 당장 백만 원, 이백만 원 작아 보이겠지만 이 돈으로 주식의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차후에 일 년, 이 년 이내에 시드금을 모을 수 있는 일억까지 목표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증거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윙 종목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평구, 평균 네, 수익률을 대략적으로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 그것도 기간도 일 주에서 이 주 이내로 계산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조건은요, 세력의 매집과 수급 종목인가, 두 번째 시장의 주도주인가, 그리고 재료 모멘, 모멘텀이 상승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추세를 확인한 이후에 눌림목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급하게 따라가지 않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든, 그 다음에 직장, 직장인이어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없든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증을 해주셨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에 최소한 시장의 주도주와 그 다음에 상한가가 났던 종목들입니다. 이러한 종목들로 매매를 하고요. 그 결과가 어땠냐면 대략적으로 한 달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네, 매수나 매도 금액, 시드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 시드 금액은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당일 매매를 통해서 짧게 짧게 잘라낼 건 잘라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을 때 극대화하고, 결국 큰 시드금이 아니다 하더라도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정도 수익액이면 직장인의 한 달 월급 평균 이상입니다. 매매만 통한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위험하게 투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런 수익액은 충분히 가능하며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전전긍긍할 뿐만 아니라 이런 물린 종목도 주요 구간에서 현금화 이후에 이, 종, 이 현금을 통해서 빠르게 순환매에 다, 대응하면서 어때요? 물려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현재 시장의 주도주들로 단타 매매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장 반등하면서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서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 상승 이후 조정장에 아마 힘드셨던 분 많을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서는 저와 함께 하면서 상단에 보이시는 뭐 있어요? 네, 보시면 연락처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칠칠일 오팔구이. 네, 개인 번호 오픈해 드렸고 이 번호로 숫자 삼 또는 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이 톡방에서 또는 문자로 자유스럽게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주저하지 마시고요. 문자 주시고요. 초대 받으신 이후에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라 어때요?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이 종목을 주고 이게 올라가는지 수익이 났는지 이런 부분까지 검증에 검증을 하시고 나서 정말 수익이 난다고 판단되면 그때 실제로 매매하면서 어때요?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들어오자마자 뭐 일확천금이 된다, 올라가 주자마자 오른다, 네, 이런 거 기대하실 수 있겠지만 당장 이런 급등이 나는 종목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일 주에서 이 주 이내에 대상승 파동이 나온 종목도 있을 거고요. 이렇게 쭉 최소한 일 주에서 이 주는 톡방 들어오신 다음에 지켜보시고 매매하셔도 무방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또는 뭐예요? 네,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와 함께 이번 연도 같이 하신다면 최소한 수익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보장은 아닌다 하더라도 잃지 않는 매매, 그리고 어때요? 기준을 갖고 있는 매매, 마지막으로 꾸준히 누적 수익률로 올라갈 수 있는 매매 같이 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시겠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저는 이렇게 종목 드리고도 어때요? 충분히 채널 성장을 통해서 만족하고 여러분과 함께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